점 육 영에서 원의 그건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양수 R값을 구하라. 자, 이 문제의 개념은 이제 접선 방정식에 관련된 거다. 자, 이 접선 방정식은 원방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니까 기본 공식들은 제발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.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. 자, 물론 이제 그 개념은 접선은 원의 중심에서 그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는 식에서 식을 쭉 빼내지. 자, 그건 생략하도록 하고, 자, 일단 기본 공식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런 기본 형태일 때 두 가지지. 위의 점, 원 위의 점이 주어질 거야. 엑스 원, 와이 원이 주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 원, X. 그러면 X가 두 개지. 엑스, X에다가 앞에 X에다가 엑스 원을 대입하라는 얘기야. 와이 원, Y는 R제곱이라는 직선. 이게 접선 방정식이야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기울기 M이 줬을 때 공식은 Y는 엠엑스 뿔마 R 루트 M 제곱 플러스 일이지. 원방이 주어지면, 기울기만 주어지면 이렇게 두 개가 반드시 존재할 거야, 접선이. 그래서 뿔마가 있다는 것 공식 제대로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얘네들이 보통 기본 형태에서 많이 줍니다만은 만약에 얘가 표준 형태로 줬다. 그렇다도 여기서 마찬가지. 위의 점 엑스 원, 와이 원에서의 접선 방정식은 형태는 비슷한데 좀 복잡해. 역시 괄호가 제곱 두 개니까 앞에 괄호 하나에다가 엑스 원을 집어넣어서 엑스 원 빼기 A 괄호 X 빼기 A를 곱해주고 더하기 와이 원 빼기 B, Y 빼기 B는 R제곱이라는 직선식이 나오는 거야. 좀 길지만 전개하면 돼요. 그 다음 또 기울기 M이 주어지는 공식은 요 접선을 그대로 에이비만큼 평이동하면 되니까 요 Y값 대신에 요 Y 빼기 B가 들어가야 됩니다. X 대신에 요 X 빼기 A가 들어가고 나머지 뿔마 R 루트 M 제곱 플러스 일은 똑같더라. 자, 그 다음 이 문제처럼 제일 힘든 게 뭐야, 너희들? 원방 밖에, 원 밖의 점에서 끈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데, 얘는 따로 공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 상황에 따라서 뭐 접점 얘기를 한다면 접점 공식을 이용해야 될 것이고, 기울기에 관련된 얘기라면 기울기 가지고 요 기울기 공식을 가지고 풀어야 될 것이고, 또는 일반적으로 판별식을 이용해도 되고, 또는 얘를 y equal ax 플러스 b로 잡아놓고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에이비 값을 찾아서 이 접선의 방정식을 찾는 기본적인 방법도 있고, 그래서 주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이 삼 분 형태가 많이 나올 겁니다. 지금 이 문제도 지금 얘 얘기예요. 기본 공식들 쓰는 거는 그냥 기본적인 거라는 것을 알아두고 공식도 외워야 되겠지, 그지? 자, 문제 풀이 들어갈게.
자, 육 콤마 영에서 자, 뭐 그림까지는 필요 없지만 대충 그려주면 반지름 크기가 안 정해져 있지. 원이 하나 주어졌어. 육 콤마 영이 밖에 하나 있어. 여기서 끈 접선과 여기서 끈 이 접선이 여기가 수직이래. 그림이 좀 그렇지만. 자, 그러면 수직이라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럼 기울기 곱이니까 기울기에 관련된 얘기가 나왔으니 이 기울기 공식을 좀 쓰자는 겁니다. 됐죠? 자, 얘가 지금 어때? 표준형이다, 그지? 자, 기울기 써볼게. 자, 이 접선 하나를 기울기가 m이라고 보고 공식을 쓰면 y mx인데 여기 x 빼기 이가 지금 이만큼 이동됐으니까 x 빼기 이 뿔마 r 루트 m 제곱 플러스 일이 바로 내가 찾는 두 접선인 거야. 근데 걔가 누구를 지난다고요? 이제 요 밖에 점 육 콤마 영을 지나는 상황이니까 대입해도 되겠지? y 영, 육 대입하자. 사 엠 뿔마 r 루트 m 제곱 플러스 일. 자, 사 엠 이항 할게요. 자, 루트와 없애기 제곱을 좀 시킬게. 양변 제곱하게 되면 십육 엠 제곱 r 제곱이 분배 들어가야 되겠지? 요렇게. 음. 자, 그래놓고, 자, 요놈을 여기다 다시 한번 쓸게. 자, 얘가 넘어갈까? 얘 넘어갈게. 그대로 m 제곱 묶어주면 십육 마이너스 r 제곱에 m 제곱에 마이너스 r 제곱은 제로지. 자, 그 다음 다 제곱이 좀 붙어서 힘들게 보일 수도 있지만 얘를 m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좀 보자고. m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야. 그럼 요게 이 차 계수고 m 계수가 없지? 요게 상수야. 상수, 상수. 자, 그러면 우리가 수직 조건 때문에 여기에서 해가 엠 원, 엠 투라고 봅시다. 엠 원, 엠 투라고 보면 수직 조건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니까 이 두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되잖아. 그럼 이제 근과 계수 관계를 쓸 수 있겠죠. 이게 알파 베타야. 두 근의 합이 아니고 두 근의 곱이니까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얘분의 얘지. 중간계수 m 계수가 없다 그지? 에이엑스 제곱 bx 플러스 c 형태니까 두 근의 곱은 얘분의 얘가 마이너스 일이더라. 그럼 마이너스 r 제곱은 분모 곱해주면 마 십육 플러스 r 제곱이 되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 알 제곱은 마 십육, r 제곱은 팔이 되어서 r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, 이 루트 이가 되지. 근데 문제에서 양수 r을 구하라고 얘기했으니까 답은 이 루트 이가 되더라는 거야.
그래서 곡, 어, 원 밖의 점에서 끊는 접선 얘기들을 많이 할 겁니다. 자, 어떤 문제에서는 뭐 이 접점 길이를 구하라 하는 경우도 있지. 두 접점 이런 상황이라면 그럼 접점을 알아야 되니까 접점 공식을 써서 풀겠다라는 거야. 그럼 여기서는 뭐다? 접선에서 수직이니까 아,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니까 기울기 공식을 가지고 이 접선 방정식을 빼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서 이 밖의 점을 지나니까 육 콤마 영을 대입해서 관계식을 뽑아내자는 거야. 자, 원바 접선 방정식 중요하다. 복습하고 있어.